오늘은 민생지원금 추가 지역 소식을 급하게 정리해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황금지혜입니다. 이미 지급이 확정된 지역도 있고 다음 주부터 바로 접수를 시작하는 곳도 있기 때문에 해당 지역에 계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렇게 지역별로 나오는 지원금 소식 놓치지 않도록 꾸준히 챙겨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 1월 기준으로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확인된 민생지원금 추가 지역을 지역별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북 남원시입니다. 남원시는 민생 안정 차원의 추가 지원금으로 전 시민을 대상으로 1인당 20만 원 지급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남원시 지원금의 총 규모는 약 150억 원으로 지자체 지원금 가운데서도 상당히 큰 규모입니다. 지원 대상은 남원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시민 전원이며 소득이나 연령 제한은 두지 않는 방향으로 안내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조례 정비와 2026년 제1회 추가 경정예산 절차를 진행 중인 단계이고 남원시는 지급 시기를 설 명절 이전으로 목표하고 행정 절차를 밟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예산이 통과되면 구체적인 신청 방식과 지급 일정이 공식적으로 공지될 예정이며 지급 방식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역화폐 또는 이에 준하는 방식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현재로서는 신청 시작일과 접수 방법이 아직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확정 공지가 나오는 즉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전북 정읍시입니다. 정읍시는 이미 일정이 확정된 지역입니다. 정읍시는 민생회복지원금으로 1인당 30만 원을 지급합니다. 지급 방식은 현금이 아니라 정읍사랑상품권 선불카드 형태이며 정읍시 관내 가맹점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점은 신청 시작일과 사용 시작일이 모두 1월 19일이라는 점입니다. 신청은 1월 19일 오전 9시부터 시작되며 약 4주간 접수를 받습니다. 지원 대상은 2025년 12월 15일 이전부터 정읍시에 계속 주민등록이 되어 있던 시민입니다. 정읍시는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른 요일제 신청을 운영할 예정이기 때문에 반드시 정읍시청 홈페이지에서 요일제 일정을 사전에 확인하셔야 합니다. 신청 방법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방문 신청이 원칙이며 본인이 거주하는 담당 행정복지센터로 가시면 됩니다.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은 사용기한 내에 사용하지 않은 금액은 정읍시로 환수된다는 점입니다.
정읍시는 지급 금액도 크고 일정도 이미 확정된 지역이기 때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일정과 요일제 확인까지 함께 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대구 군위군입니다. 군위군은 이번 민생지원금 추가 지역 가운데 지원 금액이 가장 큰 지역 중 하나입니다. 군위군은 1인당 54만 원을 지급하며 지급 방식은 군위사랑상품권입니다. 지원 대상은 2024년 11월 30일 이전부터 군위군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군민입니다. 군위군 지원금의 가장 큰 특징은 신청과 동시에 현장에서 바로 수령하는 방식이라는 점입니다. 신청 시작일은 1월 19일부터이며 읍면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신청하시면 즉시 수령하게 됩니다. 외국인 주민도 요건을 충족할 경우 지급 대상에 포함된다고 군위군은 밝혔습니다. 금액이 큰 만큼 지역 내 소비를 빠르게 유도하기 위해 현장 즉시 지급 방식을 택한 것으로 보이며 상품권 형태이기 때문에 군위군 관내 가맹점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충북 괴산군입니다. 괴산군은 군민 1인당 50만 원을 지급합니다. 지급 방식은 괴산사랑카드입니다. 지원 대상은 2024년 12월 31일 기준으로 괴산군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군민이며 결혼이민자와 영주권자도 지급 대상에 포함됩니다. 신청은 1월 19일부터 시작되며 개인별 신청이 원칙입니다. 다만 2008년 이후 출생자, 즉 미성년자의 경우에는 세대주가 일괄 신청해야 합니다. 괴산사랑카드를 이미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기존 카드로 지급을 받을 수 있고 카드가 없는 분들은 신규 발급도 가능합니다. 이번 괴산군 민생지원금은 지급 금액이 큰 만큼 사용기한이 함께 정해져 있으며 사용기한은 5월 31일까지입니다. 다음은 충북 단양군입니다. 단양군은 별표 3개 치셔야 하는 지역입니다. 단양군은 민생안정지원금으로 1인당 20만 원을 지급하며 단양사랑상품권 형태로 지급됩니다. 지원 대상은 2024년 12월 31일 기준 단양군 주민이며 영주권자와 결혼이민자도 포함됩니다. 단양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신청 시작일입니다. 단양군은 1월 12일부터 바로 접수를 시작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만큼 일정이 매우 빠른 지역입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이 아니라 읍면 사무소 방문 신청이며 본인이 거주하는 읍면 행정복지센터로 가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접수 시작일이 빠른 지역이기 때문에 단양군에 계신 분들은 1월 12일 날짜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제 경북 의성군과 전북 임실군을 함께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경북 의성군입니다. 의성군은 민생회복 소비지원 성격으로 1인당 30만 원을 지급하며 지급 방식은 의성사랑 상품권입니다. 신청 시에는 상품권 지참이 필수입니다. 지원 대상은 2024년 11월 30일 기준 의성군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군민이며 결혼이민자의 경우에도 가족관계 등록부 등 관계 서류를 제출하면 지급 대상에 포함됩니다. 신청은 1월 30일까지 가능하며 온라인이 아닌 읍면 사무소 방문 신청 방식입니다. 마감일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기간 안에 방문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전북 임실군입니다. 임실군은 민생안정지원금으로 1인당 20만 원을 지급하며 선불카드 형태로 지급됩니다. 임실군 관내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원 대상은 2024년 11월 30일 기준 임실군 주민이며 영주권자와 결혼이민자도 포함됩니다. 임실군은 1월 12일부터 접수를 시작하며 읍면 행정복지센터 방문 신청이 필요합니다. 임실군은 접수 기간이 약 3주로 짧은 편이기 때문에 해당 지역에 계신 분들은 특히 일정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사용 기한은 상반기까지로 안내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지급 계획을 밝힌 추진 중 지역입니다. 현재 언론 보도와 지자체 공식 발언을 통해 충북 영동군, 충북 보은군, 전남 보성군 등은 민생지원금 또는 이에 준하는 추가 지원금 지급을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아직 추경 예산 통과와 구체적인 신청 일정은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확정되는 대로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2026년 1월 기준으로 현재까지 확인된 민생지원금 추가 지역을 정리해드렸습니다. 각 지역별로 금액, 일정, 지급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최종 내용은 반드시 해당 지자체의 공식 공지를 기준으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앞으로도 지자체별 지원금과 정책 정보는 확인되는 대로 계속 정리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 공유도 함께 부탁드립니다.